자, 자, 우리가 개념을 정말 잘. 아이고, 손이 참 많이 간다.
그냥
<laughs> 우리 집에 내가 챙겨야 될 딸 애기들이 둘이나 있어. 밖에 나와서도 난 이렇게 하지 마. 아, 진짜 우리 딸들 손 진짜 많이 간다. 애들이 나만 있으면 애기가 돼. 엄마랑 있을 때나 할머니랑 있을 때는 다 자기 할 일 자기 한다.
네.
나만 있으면 아빠 뭐 해줘, 아빠 뭐 하자, 아빠 밥 먹여줘, 아빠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나한테 밥 먹여달라 그러네.
근데 아빠한테도 뭔가 땡깡 부리고 싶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나 봐. 그러니까 또 자주 못 있으니까 한 번씩 주말에 있을 때마다 계속 뭔가를 요구를 해서.
맞아요. 네.
근데 뭐 행복하지. 몇 년만 지나면 이제 대면대면 할 텐데, 그치?
곧 있으면
그렇잖아. 아, 귀찮아, 저리 가. 어딜 들어와. 이럴 거 아니야.
<laughs> 3년 남으셨어요.
어? 3년 남았어. 아니야. 첫째는 3년 남았는데 아직 둘째가 6살이라서 걔까지 생각하면 아직 6년까지 버틸 수 있어.
네.
6년. 그래, 6년. 그럼 또 첫째가 대충 사춘기를 벗어나는 지점이 될 것 같아. 그치? 첫째가 사춘기에 접어들면 둘째랑 놀고, 둘째가 사춘기에 접어들면 첫째가 이제 한 중3 정도 되면 좀 철 들잖아, 다시.
네.
정상으로 돌아가잖아. 중3 정도 되면. 그럼 다시 걔랑 좀 놀고. 안 놀아주겠지? 에이, 슬프다. 그럼 나는 우리 와이프도 나랑 안 놀아주는데. 난 걔랑 노는데. 취미를 찾아야 돼, 취미를. 자, 볼게요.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은 실제로 시험에서는 요렇게 표현이 나와요. 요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그러니까 이런 평행이동에 의해서 라고 표현을 해요. 아니면 이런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의해서. 그러면 이걸 보고 당연히 점은 좌표고 도형은 등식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구별해 주셔야 돼요. 부호가 다르다는 거. 그것만 조금 실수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끔씩 진짜 실수 많이 해요. 특히 요거 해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거나 요거 해놓고 마이너스 플러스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부호를 가지고 살짝 장난을 칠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자, 요런 식으로 한번 볼게요. 자, 그림이 주어져 있고요. 그림 2로 옮겼대요. 뭐 하시면 되죠? 예, 평행이동했어요. X축으로 몇 칸? 한 칸, 두 칸, 세 칸. Y축으로 한 칸. 그러면 뭐 뻔히 눈에 보이시죠? 마이너스 세 칸과 한 칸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세 칸과 한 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쵸? 그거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좀 풀어보시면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이게 말로 나올 때가 골치 아파요.
그죠? 앞면이 나오면 X축으로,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다. 뒷면이 나오면 X축으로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다. 팔에 던져서 앞면이 6회, <laughs> 뒷면이 2회 났을 때 평행이동한 점을 Q라고 하자. 선분 PQ의 길이. 이걸 어렵게 생각하면 짜증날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X축으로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을 한다는 거고, 근데 이걸 총 몇 번 했대요? 6번. 그러면 플러스 6과 마이너스 6 했다는 거죠. 자, 밑에 것도 보면은 뒷면이 두 번 나왔대요. X축으로 마 1과 2인데 이거 두 번이니까 이거 두 번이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더하면 플러스 4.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죠. 그러면 아, 저 점을 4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켰구나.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렇죠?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말로 할 거거든. 우리가 숫자나 그림을 주면 그래도 딱 눈에 딱 보이는데 이 모든 문제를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도 말로 해버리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 그렇죠? 점이 3개가 있습니다. 그 세 점을 어떻게 평행이동시켰더니 어떤 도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두 도형 사이 어쩌고 관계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머릿속으로 그려지지 않는 이상은 이게 이렇게 나오면 좀 괜찮은데 머릿속으로 그려지지 않으면 좀 힘들겠지. 그래서 어쨌든 평행이동한 도형이다? 그냥 뭐 찾으시면 돼요. 이 이동했으니까 똑같이 이동하고 똑같이 이동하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 하시면 되겠다. 자, 직선의 평행이동. 뭐 직선이라고 해서 별다를 건 없고요. 도형이라고 해서 도형은 다 똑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직선은 그렇죠? 이게 메인입니다. 그렇죠? 얘랑 위에 있는 거 이런 거 짜실한 것들은 필요 없고요. 결국은 아까도 처음에 제가 얘기했듯이 직선과 원의 콜라보야. 결국 도형 이동은 직선과 원의 콜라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직선을 이동시켰더니 원을 이등분한다. 주원아, 어떤 경우에 원을 이등분하죠?
중점 없음.
중점. 원엔 중점이 없어요. <laughs> 와, 슬프다. 원에서 중점을 찾다니. 나의 과실이다. <laughs> 원에는 뭐하고 반지름이 있죠?
중심.
그렇지, 중심이지. <laughs> 얼마나 수학에 손을 놨다는 거야. 중점을 찾다니. 와, 충격이다. 그래요. 자, 뭐 그럴 수 있어. 자, 알겠어요. 자, 원의 중심의 좌표가 5, 마이너스 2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x축으로 y축으로 평행이동을 하면 요걸 지난다. 예를 들어서 y 플러스 5는 a의 x 마이너스 3 플러스 a 제곱이 이걸 지나니까 y에다가 마이 x에다가 5 대입해서 방정식 푸시면 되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굉장히 수월해요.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은 직선이 평행이동을 했더니 원과 접하더라 이런 거. 이게 가장 많이 나와요. 그러면 D하고 R 쓰시는 거 아시죠? 원과 접하려면 D하고 R이 어디야 돼?
네.
여기서 네.
아니, 다시 한 번.
자, 직선과 원이 접하려면 D하고 R이 어때야 돼요?
D하고 뭐요?
R.
같아요.
오, 미안해. 내 발음이 구려. 너희는 얼이라고 하지? D하고 얼, 그렇지. D하고 얼이 같아야죠. <laughs> 아, 미안해. 내가 R이라고 해서 헷갈렸구나. 이 구린 발음 어쩔 수 없어. 난 영어 못해. <laughs> 자, 니네가 알아서 알아들어. 자, 그런 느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선을 두 점 직선의 거리가 이건 한번 풀어봅시다. 직선을 x축으로 1만큼 그러면 x-1 대입할 거고요. y축으로 b만큼 그러면 y-b를 대입하겠죠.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얘하고 누구? 저 녀석 사이에 거리가 루트 5래요. 이거 어떻게 풀죠?
상수항.
그렇죠. 상수항끼리만 비교하면 돼요. 자, 요거 이제 전개해서 정리합시다. x-2y 그리고 플러스 2b 플러스 3과 플러스 2는 0이라는 녀석과 x-2y 플러스 3이라는 녀석을 기준으로 d를 구할 때는 루트 2라고 2니까 5분의 분자에는 상수항끼리 빼라고 했어요. 전화 알죠? 그러면 뺐으니까 루트 얼마다? 루트 5다. 따라서 이 아이의 값은 이렇게 되겠죠? 그걸 만족하는 양수 b의 값이니까 뭐 구하시면 되겠죠. 됐죠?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해서 어떻게 됐더라 이거예요. 결국은. 대칭이동을 해서 어떻게 됐더라. 근데 그 주요 대상은 직선과 원이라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서 풀어봅시다. 다음 원의 평행이동. 원은 모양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반지름만 존재하기 때문에. 근데 반지름은 뺑그르르르 이렇게 돼 있겠잖아요. 원 자체가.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하던 대칭이동을 하던 무슨 짓을 하던 원 자체의 모양의 변화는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은 뭐처럼? 점으로 인식해서 중점이 아니고 중심으로. 그쵸? 중심으로. 중심점에 대한 평행과 대칭이동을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점을 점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원이 원으로 옮겨질 때 <laughs> 굉장히 많이 나온 표현입니다. 무슨 짓을 했을까요? 자, 여기서 여기로 옮겨졌대요. 자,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몰라. 그쵸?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를 몰라. 뭐 굳이 하자면 A에서 5를 빼시면 되죠.
A-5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예요. 그렇죠? A에서 5를 빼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요 이동에 의해서 요걸로 옮겼다라고 돼 있어요. 자, 중심의 좌표 보자. 0,0이라는 중심이 마이너스 2분의 b, 4로 바뀌었다. 설마 여기서 태클이 걸리진 않겠죠? B를 반으로 쪼갠 값이, 그러니까 얘는 지금 x 플러스 2분의 b가 있을 테니까 요거에 부호 반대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들어가면 되겠죠? 자, 요렇게 옮겨졌다. 이거네요. 요거네요. B 값은 얼마? 4. 자, 요게 요로 갔대요. 아, A 값은 얼마? A 값은 9.
9.
자, C. <laughs> 어떻게 나오죠? 반지름 구해야 돼. 자, C가 제일 어렵다. 그쵸? B의 값이 지금 4였으니까 2, 2, 4가 빠져나갈 거고, 요거 4, 4, 16 빠져나갈 거고, 플러스 C, 이들을 부호를 반대로 한 값이 이게 마이너스 21일 테니까, 그러면 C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뭐 이런 느낌 나오게 되겠네요. 됐어요? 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볼게요. 원을 옮긴 평행이동에서 직선 이동은 뭐 이거는 뭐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중심이 직선, 이것도 그냥 점의 이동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원의 중심인 2, 마이너스 2를 이렇게 이동시켰더니 요 위에 있다. 우리가 어떤 점이 도형 위에 있다라는 건 뭐하라? 대입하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하나 한번 해볼까? 그렇죠. 또 잘 나오는 문제예요. 원을 X축, Y축으로 평행이동했더니 2, 4분면에서 Y축과 직선에 동시에 접한다. Y축과 접한다와 직선에 접한다가 동시에 등장을 했네요. 자, 제 반지름이 주어져 있어요. 얘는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쵸? 자, 그러면 보자. 반지름이 루트 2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y축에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쵸? 그럼 어떻게 되죠? Y축에 접한다. 뭐하고?
한, 아, Y.
이거하고 X의 중심의 좌표가 같아야 되죠, 절대값이. 우리 Y축에 접한다 하려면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러면 요 중심의 좌표랑 요 녀석의 반지름이랑 서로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반지름이 이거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루트?
아, 근데 저 평행이동
평행이동. 어디?
하는 게 아니에요? A랑 B도.
B도 평행이동 해야지.
네.
그치. A랑 B를 더하는 거니까. 어쨌든 간에 이걸 해야 되는데.
어,
근데 반지름이 2라는 게 문제인 거지. 자, 뭐 3, 3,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는 요쯤 어딘가에 있는 원이었을 거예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동시켰겠죠? 이렇게 이동시켰더니 뭐 Y축, 뭐 밑으로 갔을지도 몰라요. 위로 갔을지 밑으로, 아, 2사분면이 위로 갔겠네요. 이렇게 간 상태에서 2사분면에서 Y축과 만나고 직선 Y는 요거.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요런 느낌의 그래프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요렇게 위치하고 있을 때 A하고 B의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 아이의 중심.
중, 중심.
중심은 원래 3,0이었는데, 그렇죠? 3,0이었는데 이동을 했으니까 이렇게 됐을 거야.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2. 그런데 y축에 접한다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반지름이랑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아니, 그러니까 a 플러스 3이라는 값이 루트 2가 나와야 돼. 그치?
네.
그래서 내가 지금 찝찝한 거야.
어,
A 값이 루트가 떠버렸어. 이런 느낌. 그쵸? 자, 두 번째 가볼게요. 접한대, 중하나. 접한대. 뭐하고 뭐가 같다?
D랑 R.
너 먼저 R이라고 그래. <laughs> 영어식 발음을 해야지. 자, D랑 뭐? <laughs> 왜? 자. 어휴, 외고를 한 학기를 다녀놓고, 자, 외고의 발음으로. 그래요? 부끄러워? <laughs> 자, 그래요. 자, 그럼 D랑 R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D랑 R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거리와 R이 같아야 되는 거죠. 자, 요 직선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 근데 A 값을 어차피 이 값이 루트 2라는 거 알았잖아. 중심의 좌표가 루트 마이너스 루트 2죠? 그렇죠? 마이너스 루트 2, 얼마? B. 이렇게 되는 거 알았으니까.
자, 여기서 저 직선까지의 거리 d는 루트 2분의 1하고 1이니까 루트 2분의 저 식에다가 얘를 집어넣겠죠. 그러면은 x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b의 값이 얼마가 되더라? 루트 2가 되더라. b랑 r이 같은 거니까. 그럼 그대로 곱해주시면 절대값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b라는 이 값이 2라는 값이 만들어졌을 거고요. 근데 지금 이걸 한번 생각해보자. b는 양수고요. 얘는 루트인데 얘가 요 위에 있다라는 건 이 녀석이 b거든요. 당연히 루트 2보다는 어떨까? 이게 루트 2잖아. 크겠죠? 그럼 요 식에서 b라는 값이 마이너스 루트 2보다 당연히 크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양수라는 거죠. 양수니까 그대로 나올 거야. b 마이너스 루트 2는 2. 그래서 b는 아, 감사하다. 오, 갑자기 속이 후련하네. 그러면 요 녀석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루트 2가 사라져야 되는데? 나의 머릿속은 루트 2가 사라져야 되는 그림인데? 잠깐만 보자. B는 2 마이너스 루트 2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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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X축으로 B만큼, B만큼. B는 플러스 값이 나와야 되고
저게 마이너스 루트 2, b가 아니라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2, b 아니에요?
어디 어디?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2, B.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2, B. 3 더하기 루트 2, B. 3 더하기 루트 2, B. 보자. 원래는 3이었고 그 다음에 중심에 x좌표가 있는 요걸로 보는 거잖아.
응.
요걸로 보는 건데 이 녀석의 중심의 좌표가 지금 루트 2, b.
아,
그래야만 지금 x축, y축에 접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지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2가 맞고 여기도 b가 맞는데 저기서 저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1하고 1하고 루트 2 들어갔고 아, 이게 틀렸네. 어? 맞는데?
아, 음.
마이너스 루트 2. A만큼 이동을 했어. A만큼 이동을 했어? A에서 틀린 것 같은데? 자, A만큼 이동을 했어. 저건데 3 플러스가 이렇게 됐고
쌤, 저게 마이너스가 틀린 것 같아요.
루트 2 플러스 b 아니에요?
루트 2 플러스 b?
네. 아, 아니구나.
루트 2 플러스 b? 잠깐만, 부호가 지금 꼬였는데? 오, 답은 지금 1번 느낌이 강한데.
응.
<laughs> 잠깐만. 저 녀석이 3,0이었던 녀석이고 x축으로 b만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그러면 a라는 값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왜 이렇게 나왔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 아, 여기 틀렸네. 미안해요. 여기가 이게 중심의 좌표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썼네요. 이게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왔어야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가 맞는 표현이고, 그러면 일단 중심 요거는 맞아요. 요거는 마이너스 루트 2, b가 맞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들어와서 이렇게 가는 것도 맞고, 계산해서 곱해서 b가 2 플러스 루트 2, b도 맞네. 요거. 그러면 둘이 더하면 아, 답은 5번이네요. 5번이 되는 게 맞네요. 1, 3, 5, 4 좀 확인해봐야 되겠다. 1, 3, 5, 4, 1, 3, 5, 4, 1, 3, 5, 4. 네, 5번이 되는 게 맞네요. 아, 요거 실수했네요. 뻔히 여기라고 써놓고 이거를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아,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 나도 실수를 하는데 너희도 순간 아, 그럴 수 있어요. 자, 조심하시고 다음 가볼게요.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은 뭐 똑같은 얘기예요. 포물선은 근데 잘 봐봐. 포물선은 평행이동은 솔직히 어렵진 않잖아요. 평행이동은 그냥 가면 되는데 나중에 대칭이동은 맨날 꼭지점을 얘기를 할 거긴 해요. 뭐 그냥 무난하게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도 볼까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직선 Y의 교점을 AB라고 하고 전 원점에 대해 대칭이다. 오, 요거 좀 어렵겠다. 한번 볼게요. 자, 보자. 얘를 X축으로 A만큼 이동을 시켰어요. Y는 자, 저 상태로 하면은 조금 그래서 아, 그냥 할까? 자, x-a의 제곱 플러스 2의 x-a 이런 식이 나온 거야. 그쵸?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자, 얘랑 누구? Y는 xy 교점. 그러면 어떻게 해요? Y에다가 x 대입하시면 되겠죠? Y는 xy 교점이니까 연립방정식이니까 y에다 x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천천히 할게요. 그리고 2x 마이너스 2a x가 넘어왔어요.
자, 정리하시면 x의 제곱, x 가지고 있는 게 하나, 둘, 세 녀석이니까 마이너스 2a랑 여기가 마이너스 1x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2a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일단 방정식은 만들어졌어요. 이제 문제야. 뭐가 문제냐? 오랜만에 이 표현이 나왔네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누가? 교점이. 그러면 원점 대칭이라는 건 당연히 y끼리도 대칭이지만 x좌표끼리도 대칭이겠죠?
네.
그렇죠? 원점 대칭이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얘가 이렇게 했는데 뭐 y는 xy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녀석이 딱 이렇게 원점을 지나고 있다 이런 거야.
네.
그러면 이 녀석의 알파와 이 녀석의 베타가 당연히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가 되겠죠? 그러면 둘이 합이 얼마예요?
0.
0. 그렇죠? 이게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되는 거죠. 우리가 2차 방정식 2차 함수에서 나왔던 표현들이에요. 두 근의 합은 0이다. 그럼 이 자리 2a 마이너스 1의 값이 얼마다? 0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됐죠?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좀 누적이 돼야 돼요. 수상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런 얘기를 해요. 수상이 완벽하면, 그러니까 수상의 기본기가 탄탄하면 다른 것들을 공부하는데 훨씬 쉬운데 수상의 기본기가 무너져 버리면 뒤에 공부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겨서 수상에서 배운 내용들은 좀 잘 기억하셔야 돼요. 까먹으면 안 돼. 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대칭이동 내용이에요. 뭐 그냥 뭐 무난한 것들은 넘어가고요. 그쵸, 이런 식으로 직선 위에 점이 있는데 X축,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가 48일 때 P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뭐 한번 해볼까? 자, P의 좌표를 제가 A, B라고 했어요. 뭐 굳이 그림까지 보자면 y는 x-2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근데 a도 b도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P, 2가 있을 거야. 그렇죠? 얘를 x축 대칭했을 때요. 이렇게 내려왔을 거고 마이너스 a, 아니 a, 마이너스 b. 그렇죠? 그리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요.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갔겠죠? 그럼 얘 무슨 삼각형?
각.
직각삼각형. 신발끈 여기서 하는 거 아니고요. 신발끈 해도 되는데 직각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어떤 느낌? 요 둘 사이의 거리인 2A와, 그쵸? 이 둘 사이의 거리인 2B를 곱한 값이 얼마다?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했을 때 얼마? 48이 나오겠다. 그러면 A랑 B를 곱한 값은 얼마겠다?
20.
24. 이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A랑 B는 여기 위에 점이잖아.
응.
그렇죠? 그러니까 B는 A-2라고 놓는 게 가능하겠죠. 됐죠? 자, 그러면 뭐 A값, B값 자연스럽게 구해지겠죠. 6, 4, 24네요. 됐죠? 굳이 정수라는 표현이 없더라도 이런 거는 뭐 굳이 대입도 필요 없죠. 24, 둘 차이 2, 6, 4, 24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직선의 대칭이동의 활용이라고는 돼 있는데 요것도 똑같이 대입하는 형태입니다. 이건 이제 기본 대칭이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냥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의 대칭이동의 활용도, 자, 원은 항상 중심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시면 돼요. 원을 y축에 대해 대칭이동한 원의 넓이를 직선이 2등분한다. 똑같이 중심 지난다는 얘기고요. 뭐 하나 정도만 풀어볼까요? 직선이 직선에 대칭이동한 직선이 원을 접할 때. 아, 요거 하나만 괜찮다. 자, 접한다는 표현이 또 나왔어요. 직선을 y는 x 대칭 이동하면 우리는 x에다가 y 대입하고 y에다가 x를 대입합니다. 그쵸? 자, 대입입니다. 바꾼다의 개념 절대 아니에요. 대입할 겁니다. 이 녀석이 누굴 지나요? 원하고 접한대요. 그럼 이 녀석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B하고 R이 같다가 되겠죠. 또 맨날 나와요. 계속 나옵니다. 접한다는 표현. 한번 가볼게요. B를 구하러 가봅시다. 1과 2였으니까 루트 5분의 1. 중심의 좌표 3하고 마이너스 5를 대입할게요. 3, 마이너스 5, 이항했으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 아이의 값이 얼마? K. 루트 K. 그쵸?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봤더니 20. 절대값이니까 20. 이게 루트 5K. 이렇게 나와요. K 들어갈 값은 얼마죠? 20이 되려면 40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5, 8, 400 이렇게 하면 돼. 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할만하죠? 그렇죠? 아직까지 크게 어렵지 않아요. 뒤에 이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믹스되면서 점대칭, 직선대칭 이런 건 나오고 최단거리 나오면 그때 이제 좀 어려워지는 거지, 뭐 기본 세팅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고요. 자, 12시가 돼버렸죠.
응.
조나, 특강은 10시니까 10시에서 12시니까 10시는 안 늦겠지, 그치?
네.
맞죠? 10시는 안 늦을 거야. <laughs> 5분 설교 끊자. 그리고 토요일날 주원아, 내가 너희를 8시에 부르면 맨날 15분, 20분 늦어서 그거 너무 그러니까 학기 중에 너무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내가 뒤에 애들 다 한 시간 밀어버린 거야. 너희를 위해서 22명의 시간대가 바뀐 거거든? <laughs> 주원아? 그쵸? 나의 노력을 가상하게 여겨서 <laughs> 그치? 9시니까. 1시간을 더 잘 수 있잖아. 실질적으로 한 30분 더 자겠지만, 그것만으로도 좀 효과가 있으니까 좀 늦지 않도록. 그리고 서진이는 속초 잘 갔다 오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회 조심해라.
네.
여름이니까 회 같은 거는 회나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고, 회 먹으려면 좋은 데 가서 먹어. 좋은 데 가서 <laughs> 식중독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주원이 숙제 좀 하고, 그쵸? 오늘 숙제는 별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1374번까지니까 여기까지 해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 아니고 우리 목요일날 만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목요일날 몇 시 주원아?
10시.
10시에 오시면 딱 2시간 할 거니까 목요일날 와서 하고 그 평가까지 갈게요. 방학이니까 좀 여유 있으니까 평가까지 도형의 이동 파트 평가 이렇게 가는 걸로 할게요. 평가는 20문제 정도로 해서.
쌤 이거 다 풀면 돼요? 아, 여기까지요?
아니, 여기까지고 뭐 더 푸는 거는 그냥 자기 마음. 미리 예습한다고 생각하시고 더 푸셔도 되고요. 일단 의문은 여기까지.
네.
1374번까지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